장이 시작되고 열두 시 사십오 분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이 너무 조용해요. <laughs> 조용하고 또 어떤 거는 아주 거래량 작게 손절 라인까지 또 와 있어서 긴장시키기도 하고, 음, 여러모로 조금 지루한 시장입니다. 어, 매수 종목 먼저 살펴볼 건데요. 어, 에이치에스디엔지를 먼저 보면 이렇게 오일선 근처까지 와 있습니다. 오일선 이탈하면 매도를 진행해야 될 것 같은데 오일선은 오지 않고 있고요. 삼십 분 봉에서도 이렇게 지루하게 옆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옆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부터 엄청 지루해요. <laughs> 보시면 이렇게 이 자리를 깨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이 자리까지 온 적은 아직 한 번도 없습니다. 음, 그렇지만 너무 지루하게 옆으로 가서 큰 수익권도 아니고 그냥 잔잔하게 계속 옆에 있는 스타일이고요. 일봉에서 보시면 어, 이렇게 오일선을 이탈하면 안 되는데 오늘 한번 쏙 샀다가 아직 오일선 근처에 있습니다. 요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하루 똑같이 보시면 좀 지겨울 것 같아요. 제일파마홀딩스가 오늘 분위기가 좋은데 이 친구는 어, 이날 황금선에 안착을 했는데 어제죠? 어제 어, 이틀 전에 더 이상 밀리지 않고 황금선에서 어제 안착, 그리고 오늘 오일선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괜찮아 보여요. 세우글로벌을 보면 음, 이 박스권에서 엄청 강하게 그냥 놀죠. 여기 요 작은 저항선을 못 뚫고 보시면 지금 이 저항선 못 뚫은 지가 꽤 됐는데 어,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칠, 십팔, 십구, 그리고 이십, 그리고 주말 쉬고 이십삼일부터 오늘까지 월, 화, 수, 목, 금 오 일 동안 이 삼천이백 원을 못 뚫고 옆에서 지루하게 계속 놀고 있습니다. 요 자리를 뚫어줘야 비로소 상승이 시작이 되는데 아직 뚫지 못하고 있고요. 삼천이백 원대만 가면 여기 보시면 효과창의 물량이 있죠. 이만 오천 주. 이게 거래량이 안 터지기 때문에 그래요. 거래량이 실려 살아나지 않기 때문에 저 자리 못 뚫고 있는 것이고요. 일단 거래량이 실려줘야 되는데 아직은 잔잔하게 옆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가다가 급등할 확률이 더 있고요. 요 지루한 시기를 조금 잘 버티고 이겨내야 돼요. 다른 거 이제 순간 급등하는 거 쫓아가서 하면 거기서 물리기도 하고 해서 어, 일단 최대한 여기서 길게 끌고 가보려고 합니다. 너무 길어지고 지루해서 만약에 수익이 안 나면 또 너무 오래 들고 가지 않는 게 또 제 습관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또 정리할 수도 있는데 아직은 조금 더 들고 가보려고 합니다. 종근당바이오예요. 다음은 이 종근당바이오는 오늘 거래량이 어마무시하죠. 평소에 보통 사백만 주, 백만 주, 백팔십만 주, 어제도 백삼십만 주가 터졌는데 오늘, 어, 꼴라당 십사만 팔천 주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얘기한 이 가격 밑으로는 절대 안 내려오고 있고요. 아직도 절대 이 선을 이탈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까지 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뭐 매도할 이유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 더군다나 거래량이 아주 없이 일, 이 퍼센트 안쪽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어, 크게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하고 후반장을 좀 더 보려고 합니다. 어, 또 하나가 플랜티넷인데 좀 플랜티넷 한번 볼게요. 조금 이게 보시면 <clears throat> 어, 이 자리를 이탈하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이 자리 단 한 번도 이 자리 밑으로 내려온 적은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잘 지켜주고 있고요. 이렇게 긴장을 시켜놓고 오늘도 오일선 끝에 딱 찍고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돌아나가고 있는데 힘차게는 못 돌아나가고 여기서 이렇게 가볍게 아주 작은 거래량으로 조정받고 있죠. 음, 어제 이십사만 주, 오늘 현재 칠만 구천 주인데 음, 이렇게 될 경우에 이 주식을 들고 있는 분들이 엄청 지겨울 수 있고, 똑같이 장을 보시면 또 굉장히 답답한 감도 있는데 이런 지겨운 시기들을 잘 버텨내야 상승을 먹는 거고, 상승할 때 쫓아가면 늦는 거니까 이때 좀 가만히 잘 버티는 게 좋을 것 같고 잘 기다리려고 합니다. 어제 신규 매수한 바디텍메드예요. 어제 매수를 진행을 했고 이렇게 진행을 했고 오늘은 오일선 위에서 이렇게 출발을 해서 오일선 위에 있는 모습입니다. 이 친구는 여기도 차근차근 모아서 이런 데서 팔 생각이고요. 음, 아직은 <coughs> 음, 전혀 뭐 매도 하나 그럴 의사는 없습니다. 월봉에서도 이 선, 이 십 개월선만 잘 지켜주면 되는데 음, 이렇게 십 개월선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선을 잘 지켜줘야 되고, 주봉에서도 보시면 음, 황금주선을 회복해 줘야 되는데 이따 장 후반을 봐야 되는데 저번 주는 회복했어요. 이번 주도 회복하러 가는데 요 황금주선을 회복하고 다음 주부터 돌아나가는 게 제일 좋은 모습 같습니다. 이건 당연히 속도가 빠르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밑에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차근차근 모아가는 개념이라 음, 속도가 빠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또 하나 바이넥스인데 애매하죠? 지금 보면 이 자리 오면 사실은 손절인데 이 자리까지는 아직 안 왔고요. 어, 기술적으로 보면 황금선을 오늘 살짝 이탈했어요. 이탈했는데 거래량이 아예 없습니다. 아주 작아요. 지금 어제 붙여놓을 때 거래 백칠십만 주인데 지금 육십오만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음, 아직도 들어갈 만 하시고요. 이 친구는 주봉을 잘 보셔야 되는데 주봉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오주선에 딱 붙어 있어요 지금. 그래서 오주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 그냥 들고 있는 게 낫고요. 손절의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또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사실 이 황금주선이 잘 뻗어 있기 때문에 이 이십 주선까지도 사실 버틸만 해요. 그래서 가격이 이십 주선까지 이만 육천오백 원대인데 여기서 돌아나가는 게 확인되면 한 번 더 매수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매수해놓고 조금 더 홀딩해서 기다려볼 마음이 있습니다. 음, 어제 분할 매수 한 번 더 했던 동방선기인데 오늘 포트 중에 이 친구가 제일 애매해요. 동방선기를 보시면 일봉에서 이 자리 이탈을 하면 안 되는데 이 자리를 지금 살짝 근처에 와 있습니다. 깰까 말까 하면서 고민하고 있어요. 이거 깨면 안 돼요. 깨면 육십이 선 밑으로 내려오고 손절을 진행해야 됩니다. 주봉에서 보시면 황금주선에 좀 최대한 붙어 있는데 이렇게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오후장이 황금주선을 깨지 않고 꼬리에도 달아서 일봉에서 살짝 위로 올려놓으면 당연히 손절은 없고요. 요거 밑으로 이렇게 해서 이 박스권 안으로 다시 톡 들어오게 되면 어, 전부 다 손절 때릴 생각입니다. 여기 딱 붙어있기 때문에 요 밑으로 내려오면 안 돼요. 지금 그래서 지금 긴장하고 있고요. 저건 저거 깨면 깨서 안으로 만약에 다시 들어오게 되면 어, 전체적으로 손절을 할 생각입니다. 오늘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크게 가는 거 한솔홈데코만 아까 조금 급등했다 왔고요. 전체적으로 뭐 크게 움직이거나 그런 종목들은 없습니다. 등락률 상위를 보면 어, 아직 뭐 특별히 삼천단지하고 어차피 박스권이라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 이 친구는 요 자리 뚫기가 참 힘들어서 여기부터 여기 저점을 기준으로 여기서 지루하게 놀고 있는데 이 주식이 진짜 날아가려면 여기를 깔끔하게 돌파하고 또 요렇게 안착을 해 주어야지만이 올라간다고 볼 수 있어요. 나머지는 다 이제 매수 대기 물량인데 매수 대기하려고 하는 건데 제가 원하는 위치 좋은 위치에 와 있질 않아서 어, 아직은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자리에 와 있으면 사볼 생각이고요. 음, 저는 앞으로 사료주에 조금 신경을 써볼까 생각 중인데 오늘 황금선에 안착을 해줘야 되고요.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 주봉에서 이제 오주선 위에 있기는 있어요. 황금주선 위에 있고, 근데 월봉에서 이 아주 바닥권이에요. 이렇게 쓰리 바닥을 때려놓고 있는 건데 이렇게 어, 이 주식이 오늘 요번 달에 오 개월선 위에 타고 다음 달에 오 개월선 위에서 출발만 해주면 지금 사료가, 곡물 사료값이 꽤 많이 올랐다고 그러죠. 그래가지고 사료주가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이런 또 생각이 들어요. 아침에 그 곡물 사료값에 대한 뉴스를 잠깐 본 적이 있습니다. 주요 관심 종목에서 보면 어, 이렇게 보시면 크게 급등하거나 그런 건 없고요. 오늘도 보면 역시나 그냥 잔잔하게 옆으로 다 조정받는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크게 튀거나 뭐 이렇게 되는 종목 없습니다. EDGC 예전에 한번 고객, 고객분이 한번 저한테 여쭤보셔가지고 제가 한번 상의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 일봉에서 보시면 이 백신 호재로 인해서 이 친구가 많이 밀렸어요. 저가도 새로 찍었고 깨야 되지 않아야 할 자리가 하나 있는데 이걸 깨버렸습니다. 이렇게 순간 깨버렸다가, 음, 오늘 이제 복귀하고 있는데 이 복귀할 수 있는 걸 주봉에서 확인하셔야 되고요. <clears throat> 주봉에서 보면 이렇게 육십칠선 간신히 딛고 있났어요. 근데 아직 추세가 우하향으로 결정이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되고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 월봉에서 더 큰 추세 월봉에서 보면 우하향 기조를 잘 유지하고 있어서 더 위험해 보이고요. 어, 오늘 이제 십 개월선도 깼기 때문에 이 황금계열선까지 밀릴 수가 있어요. 오늘의 반등이 마냥 좋은 건 아니고요. 다음 달에 이제 백신 나오고 막 더 그러면 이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깨야 될 자리를 안 깼어야 돌아나가는데 깨야 될 자리를 깨버리면 어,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어, 엘비세미콘이 보이네요. 크래프톤 상장 관련해서 음, 이 주식은 일봉에서 보시면 많이 올라왔어요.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변곡점인데 이 변곡점을 오늘 딱 변곡점 위에서 출발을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요까지가 매물대인데 못 뚫는 변곡점이 이제 그동안 변곡점 여기 있었는데 얘를 오늘 땅 뚫었습니다. 뚫어서 오늘 시가 자체가 여기 있었기 때문에 이제 좋은 출발이 보이고요. 전고점 얘를 돌파해줘야 되는데 예전에도 전고점 돌파 실패, 실패, 실패했다 많이 밀렸어요. 여기가 되죠. 그래서 월봉에서 보면 여기가 되고 여기를 또 이번 달에 뚫어주고 요 자리가 지지선으로 바뀌어야 되고 지지선으로 바뀌어서 새롭게 출발하면 이 층은 월봉에서 다시 최고가를 찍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저걸 맞고 떨어지면 다시 밑으로 많이 밀릴 수 있어요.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꽤 지루해요. 뭐 쭉쭉 차고 나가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크게 밀리는 것도 없고 조정권에 살짝 있는 것 같아서 어, 동방선기 빼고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다 그냥 조용조용 옆으로 가고 있는 거라 오늘은 전부 다 이제 홀딩할 생각이고요. 아직 크게 밀리거나 뭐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따가 시장 마치고 어, 또 큰 변동폭이 있는 종목이나 이런 것도 잘 알아보고요. 오늘 시장 지금까지는 큰 변동폭이 없어서 특별히 이슈가 될 게 생기면 이따 장 끝나고 영상을 다시 촬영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